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.
하나님, 저는 오늘도 이 아이를 바라보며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마음으로 주 앞에 섭니다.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혹시 제가 잘못 살아서 이 아이가 저 대신 벌을 받는 건 아닐까? 자책하고 눈물 짓고 또다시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. 하지만 주님, 제 마음보다 더 깊이 이 아이를 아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심을 믿습니다.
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.
그 말씀이 오늘 제 영혼을 붙잡습니다. 이 아이를 두고 제가 세상을 떠난다면 그 다음은 누가 이 아이를 보살펴 줄까요? 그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납니다. 하지만 오늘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. 이 아이의 삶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주께서 함께 하시고 끝까지 책임지시는 줄 믿습니다. 혹시라도 이 아이에게 기적이 일어날까 기대해 본 적이 있습니다. 눈빛이 달라지고 표정이 변하고 작은 변화가 커다란 희망이 되기도 했습니다.
강하고 담대하라. 두려워하지 말라. 네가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.
그 말씀처럼 우리 가정에도 주의 동행이 느껴지길 기도합니다. 이 아이가 조금씩 성장하여 세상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고 당당히 한 사람의 구성원으로 자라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그리고 아이 곁에 착하고 따뜻한 이웃들이 많아지길, 세상이 이 아이에게 조금 더 친절해지길 바랍니다. 주님, 혹 어떤 부모는 자신의 죄 때문에 이 아이가 이렇게 태어났다고 여기며 매일 회개의 눈물을 흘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그 마음에 주님의 위로가 임하길 원합니다.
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.
주님께서 이미 그 모든 죄를 짊어지셨다는 사실을 다시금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소서. 이 세상은 아직도 장애를 결핍이라 여기지만 주님, 우리는 압니다. 장애는 다름일 뿐임을. 이 다름이 존중받는 세상, 사랑이 기준이 되는 사회가 되도록 이웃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소서. 하나님, 오늘도 지치고 힘든 이 부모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아이에게 넘치는 은혜와 부족함 없는 사랑을 부어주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